안녕하세요, 라유입니다. 오늘 모여봐요 동물의 숲 시작해볼게요. 드디어 여울이 오겠죠? 비가 오네 오늘도. 큰 뉴스가 있어. 자, 또다시 온 여울이. 비 오는 날에 왔네요, 이번에는. 광장도 이렇게 넓어졌고요. 내일부터는 여울씨가 오, 엄청 넓어졌네. 늘봉이도 생겼고요. 지금 오늘 칠월 삼십일이라서 일요일에 불꽃축제가 생겼습니다. 어, 뭐지? 라유. 아, 당황 리액션. 제가 리액션을 얻었거든요. 할 수 있게. 아무튼 오늘 칠월 삼십일 업데이트 날이라서 한번 그거 위주로 볼게요. 우선 업데이트 기념으로 요 불꽃축제 벽을 얻었어요. 오, 이거는 일요일에 할 수 있는 이벤트라서 오늘은 할 수가 없고요. 오, 예쁘긴 한데 그 제 방이랑은 어울리지 않아서 이걸로 다시 바꿀게요. 그리고 몽쉐르의 침대를 얻었습니다. 오, 좋아 보이는데? 이거를 이걸로 바꿉시다. 침대가 되게 예쁘네요. 한번 누워봅시다. 이대로 한잠 잘까? 오, 제가 부캐섬에 일단 들어가서 꿈번지를 등록하고 왔어요. 이거 꿈번지가 없으면은 놀러 갈 수가 없기 때문에 미리 등록을 하고 왔습니다. 오, 요게 너무 예뻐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꿈. 어, 일단은 제 꿈도 맡겨봅니다. 아무것도 없긴 하지만 일단 한번 해볼게요. 여러 가지가 그냥 박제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브금 봐. 브금도 되게 신비로워. 되게 좋아졌다. 그래픽 진짜 장족의 발전입니다. 오, 꿈번지 이렇게 있으니까요. 오실 분들은 오셨으면. 전작에서는 이렇게 꿈 업데이트하면 오천 원씩 주고 그랬는데. 오, 한번 해봅시다. 그냥 뭐 별거는 없어요. 그냥 다른 섬에 놀러가는 거랑 비슷한데 그 안에서 무엇을 해도 그 현실에는 반영이 안 된다는 그 차이가 있죠. 꿈번지가 꿈 검색, 꿈을 꿔봅시다. 오, 저기서 원래 저렇게 연기가 났던가? 뭔가 디테일한데? 오, 안개 차오르는 것 봐. 연출 좋네요. 오. 오, 되게 꿈처럼 아련하게 그 주위는 되게 블러 처리를 해놨네. 오, 이게 꿈입니다. 아, 꿈인 만큼 뭔가 블러 처리가 막 되어 있네요. 오, 어, 뭐야? 현실이랑 뭐가 다른 거야? 어, 꿈에서 깨면 전부 없었던 일이 됩니다. 어, 갖고 있던 소지품도 다 없어지고 깨면은 전부 돌려드립니다. 기분 나쁜 꿈을 꿨을 때는 어, 신고 기능이 있네요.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아, 이 꿈의 주인이 만든 마이 디자인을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무것도 없겠죠? 제 부캐섬이니까요. 하나도, 아, 눈썹 하나 그려놨구나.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다운로드 할 수 있고요.
어, 뭔가 블러가 거친 것 같아요. 그쵸? 어, 나의 부캐가 막 돌아다니고 있어. 안녕. 오, 이런 거는 확인할 수 없네요. 블러가 거쳤고 되게 날씨도 맑다. 지도로만 잠깐 보여드릴게요. <laughs> 화석 막 이런 거 떨궈 놓고 꿈을 등록하시면 이렇게 다 보이니까요. 정리를 해놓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씩씩한 명화. 뭔가 브금도 살짝 아련하게 들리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그러면 구경은 대충 이쯤으로 하고요. 다시 꿈에서 깹시다. 그만 깰래. 근데 이게 완전 처음 보는 섬이거나 아니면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의 꿈번지만 안다면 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참고하기에 좋습니다. <laughs> 일어나면 뭐야, 자세. 웃겨, 귀여워. 꿈에서 깼어. 요 정도가 있겠네요. 일요일에 하는 불꽃 축제는 그때 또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서 짧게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